올여름 래쉬가드, 이제 고민 끝. 루즈핏 래쉬가드 상하 세트 하나면 체형 커버는 물론 편안함까지 다 잡을 수 있다고요. 커플룩으로도 안성맞춤이고 뒷면 로고 포인트가 톡톡 튀는 매력까지 더해준답니다. 레이지비 래쉬가드 하나로 올여름 바캉스 준비. 더 이상 걱정 마세요. 루즈핏이라 체형 커버에 좋고 커플룩으로 연출하기도 딱이랍니다. 뒷로고 포인트는 말할 것도 없고요. 상하 세트라 실용성은 또 얼마나 좋게요. 착용 후기를 들어보면 가성비 최고라는 칭찬이 자자해요. 디자인도 예쁘고 착용감도 좋아서 만족도가 엄청 높대요. 루즈핏이라 체형 커버는 기본, 활동하기에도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커플로 맞춰 입으면 예쁨이 2배. 사진 찍을 때 돋보이는 건 당연하겠죠? 물놀이 할 때는 물론 평상시에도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장점까지. 넉넉한 핏 덕분에 활동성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질릴 틈이 없어요. 래쉬가드 재질도 부드러워서 오래 입어도 불편함이 없다는 사실. 가격 대비 퀄리티 정말 칭찬할 만하죠? 완전 추천할 만하다니까요.